All right. 손님분들이 그냥 드셨을 때 맛있다라고 해주시는 그거 하나로 힘을 내서 일하고 있고, 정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왜 쓰냐고 물어보신다면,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전혀 뭐 식물성이라든지 그런 치즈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, 당연히 제일 좋은 자연치즈를 써야겠죠. 도우는 48시간에서 좋은 숙성하고 있어요 도우가 좀 부드러워지고 좀 소화가 잘 되는 편이죠 이 화덕 안에 내부 온도는 500도가 넘고요 바닥 온도는 한 400도 가까이 되는데 단시간에 구워내기 때문에 겉은 조금 바삭하게 나오면서 속은 쫄깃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산지직송 바른 먹거리의 기준 백년 박상과 함께하는 정선의 강계정 생산자의 수제화덕 피자를 만나보세요. 만나보세요.